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Oh shit, 형님 들어왔어? 나야 닉.
오늘은 괴물 보디빌더 닉 워커가 더 큰 등 사이즈를 위해 하고 있는 최근 등 운동 루틴과 방법을 소개해볼까 해. 이런 등을 만들기 위해 당연히 타고난 유전자와 마법의 물약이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그들만의 리그에서 더 크고 정교한 근육을 만들려면 더 똑똑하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 필요하겠지? 물론 이들에게 효과적인 운동이 우리 일반인들에게 맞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 닉이 얼마나 맛있게 운동하고 어떤 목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는지 정도만 참고해서 자신의 운동 방식과 루틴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아무튼 닉이 처음으로 하는 운동은 magnum seated row라고 해. 이는 바벨 로우와 동일한 목적의 운동이라고 볼 수 있대. 그건 손잡이 중에 위쪽을 overgrip으로 잡고 당겨주면 등 상부, 즉 능형근과 승모근을 타겟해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 여기서 이십 킬로그램의 원판 두 장과 네 장으로 웜업을 해주고 본세트를 여덟 장으로 두 세트를 한다고 해. 이렇게 첫 운동은 고중량인 걸 제외하면 특별한 것 없이 수행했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서 machine assisted pull-up을 한대. 여기서 삼 세트를 가져갈 건데 rest pause 세트로 등을 털어줄 거라고 하네. 개인적으로 풀업을 이 힘든 세트법으로 하는 선수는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두에는 꽤나 힘이 실리는 걸 봐서는 본인 몸무게로 중량을 치는 게 꽤나 효과적인 것 같네. 혹시 rest pause 세트가 뭔지 궁금한 사람은 이전 도리안 예이츠가 알려주는 가슴 운동 영상을 확인해보면 좋을 거야. 어쨌든 세 번째 운동으로 one arm cable row와 one arm dumbbell row를 슈퍼 세트로 한다고 하더라고. 닉은 이 묶음이 가장 좋아하는 슈퍼 세트 중에 하나라고 하네. 이렇게 진행할 때 운동 하나를 다 끝내고 다음 운동을 이어서 하는 게 아니고 machine cable row로 오른팔을 먼저 한 후에 이어서 오른팔의 덤벨 로우를 연속해서 진행하고 동일하게 왼팔을 연속해서 조진다고 해. 대신에 오른쪽으로 먼저 힘을 다 쏟았기 때문에 슈퍼세트 이후 일, 이 분 정도 쉬고 왼쪽 팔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한다고 하네. 여기서 닉이 케이블 로우의 팁을 주는데 그건 머신에 두 다리를 받쳐서 동작을 하지 말고 당기는 팔 쪽과 같은 쪽의 다리로만 몸을 지지해주고 수행해야 한다는 거야. 그렇게 하면 힙 드라이브를 쓰지 않게 돼서 중량은 줄어들겠지만 더 제대로 광배를 집중해서 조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 어쨌든 다음 네 번째 운동으로 cable pull-down을 한다고 해. 이게 Vulcan triceps rope라는 건데 국내에선 보기 힘든 것 같지만 해외 선수들은 많이 애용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서는 일반적인 방식으로 십이에서 십오 회씩 총 삼 세트를 한다고 해. 동작을 보면 무슨 땅에 단단히 박힌 기계 마냥 흔들림 없이 일정하게 하고 있는 게 보이지? 이렇게 등 상부를 위한 운동 두 가지, 그리고 중하부 쪽의 광배를 위한 운동 세 가지로 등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해. 이후 함께 묶어서 하면 좋은 이두 운동을 한다고 하네. 그 첫 번째 이두 운동은 파이브 엑스 machine preacher curl이라고 해. 여기서 십이에서 십오 회씩 삼 세트를 하고 마지막 사 세트는 드랍 세트로 한 후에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서 슈퍼 세트를 진행할 거래.
짜잔, 존나 크죠?
그 슈퍼 세트 중에 하나는 케이블 컬이고 다른 하나는 덤벨 컬이라고 하더라고. 이전 운동은 웜업이었다면 이번이 이두 운동의 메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무슨 소근육인 이두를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털어버리나 싶네. 하긴 내 허벅지가 팔에 달렸으니 그럴만도.
하긴 내 허벅지가 팔에 달렸으니 그럴만.
아무튼 이번에도 이전과 동일한 반복 횟수와 세트 수로 조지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간대. 다음 운동은 선수가 아니라면 할 수 있을까 싶은 운동이더라고. 그건 prime machine seated row로 등 운동을 하면서 이두의 텐션을 의도적으로 유지시켜주는 줌으로써 등뿐만 아니라 이두도 함께 털어버리는 게 목적이라고 해. 어떻게 동시에 두 곳을 집중해서 털 수 있는지 나로서는 도저히 상상이 안 되더라고. 아무튼 여기서는 삼 세트를 하고 한 번의 드랍 세트를 두 번의 감량으로 진행한다고 해. 이 운동은 등 운동의 마무리이기도 하지만 이두의 지속적인 텐션을 유지시키면서 털기 위한 것이 더 크기 때문에 네거티브 동작에서 몇 초 동안 이두에 텐션을 가해 스트레칭을 천천히 하면서 수행하는 것이 관건이래.
어흥 쉣. 어흥 자극이.
아무튼 이렇게 괴물 같은 보디빌더 닉 워커의 등 및 이두 운동 루틴과 꿀팁을 알아봤어. 평소에 하던 운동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새로운 운동 방법을 적용해서 진행하는 걸 보니 엄청나면서도 신기하지 않아서? 아무튼 오늘 영상을 통해 형님들이 원하는 목표를 위한 동기부여가 됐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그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득근하도록 해.